<laughs> 제주도 여행 가는데 기분이 어때? 현순아? 이렇게 막어. 어? 기분이 어때요? 얼굴은 팅팅 부어가지고 어제 엄청 잘 잤나봐. <laughs> 비키라고? <laughs> 뽀로로가 그렇게 좋아? <laughs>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스크. 네, 너무 많이 챙겼습니다. 네, 엄청 챙겼어요. 공항룩. 해봐봐. 공항룩. <laughs> 아, 공항룩 맛있는데. 예? <laughs> 어? 응? 응. 됐습니다. 화이팅! 가자!
비행기야. 비행기야, 이거. 안나, 안나.
<laughs> 아, 이게 바로 제주 가정식 백반입니다. 아, 어마무시해. 현수이는 이 선물도 받았습니다. <laughs>
이거 어떻게 혼자 알아? 하늘라?
안녕하세요.
아, 왜 그래, 왜 그래. 할아버지 좋아?
안녕하세요.
<laughs> 애교 부려.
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이거 밤에는 이걸 했다.
아니야, 뭐 그냥 다 너덜너덜해졌지만 와서 알았다.
이제 오늘 마지막 간식 키위, 골든 키위.
이게 좀 물회.
뚜루루루. 물회, 이건 육수, 전복죽. 전복 2마리가 통으로 들어갔어. 이게 전복 버터구이. 저 꽃은 먹는 거 아니야. 꽃은 꽂는 거. 아, 꽂는 거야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가이드 서비스 좋은 거 같아. <laughs>
둘 다 동영상이면 어떻게? 사진 안 찍어?
현순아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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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,
사랑해. <laughs>
사랑해요, 사랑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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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 관심이 없는데?
June, May, June,
저기도 있네. 저 버드나무 아니야?
쫙 펼쳐졌어.
우리가 목이 마르잖아.
네.
그래서 찻집에서 한 잔 먹고 움직여도 돼요?
들고 다닐까? 네. 알겠어.
아, 네, 그래요.
자, 다시 시작해.
자기야, 45도 각도야? 사랑해요.
사랑해, 사랑해, 현순아 사랑해,
사랑해. 사랑해.
<laughs>
사랑해.
아이고, 잘.
애기 보여?
ATV.
운전 잘해.
우와.
동생, 아, 웃는다, 동생 하야. 또 거. 염소다, 염소.
이거 하지 마, 자기. 오, 잘생겼네. 턱수염 봐. 턱수염. 어떻게? 음메 무서워?
무서웠죠, 무서웠죠. 음메 무서웠죠.
딴 데 가자, 딴 데 가자. 아니에요.
어떡해, 어떡해.
딴 데 가자, 딴 데.
내가 본 음매가 아닌데 책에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하연, 이하연. 엄마, 엄마. 엄마.
물 엄청 맑아. 봐봐. 미역국이다. 네, 일단 요건 찍지.
잘 먹어. 그냥 안에 있다. 좀 이따 먹자.
왜 이렇게 멀었네. 다시 살아났네?
알았지. 하연아, 여기 봐주세요. 하연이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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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네.
이게 뭐야 이게?
하연, 여기 좀 봐주세요.
4인용. 앉아는 해놔. 이틀째 마주 밤이 이렇게 이제 마무리합니다. 야식을.